혹시 32인치 가성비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아이딕 HB325F FHD 75Hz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선명한 화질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넓은 32인치 화면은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이 편리하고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75Hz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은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선사하며 FHD 해상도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도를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책상 위를 깔끔하게 꾸며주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